충남 홍성군 광천읍에서 열리는 가요의 대향연 제십 회 대한민국 청소년 트로트 가요제 대전 충청남북편과 제십 회 대한민국 청소년 트로트 가요제 대전 충청남북편과 함께하는 파이팅 국민 여러분의 시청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시월 십이일 금요일 오후 일곱 시 충남 홍성군 광천토굴 새우젓 광천김 대축제 특설무대에서 펼쳐지는 제십 회 대한민국 청소년 트로트 가요제 대전 충청남북편은 박남춘, 향기의 사위로 현철, 최연아, 최시라, 유진아, 류기진, 이동준, 김채희, 신나, 리틀싸이와 헤이미스의 축하 무대와 차세대 트로트 스타들의 경연 무대가 펼쳐집니다. 시월 십이일 금요일 오후 네 시 충남 홍성군 광천토굴 새우젓 광천김 대축제 특설무대에서 펼쳐지는 제십 회 대한민국 청소년 트로트 가요제 대전 충청남북편과 함께하는 파이팅 국민 여러분은 전철, 강철, 송란, 미녀와 야수, 신나남, 이원호, 김한수, 전민아, 신달래, 최소연, 류정현, 홍담비, 박미연, 세종아, 조은아, 김나윤, 홍장가, 조은정, 행숙이가 출연해 정겨운 우리 가요를 들려드립니다. 시청자 여러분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이 프로그램은 문화체육관광부, 홍성군, 홍성군의회, 광천토굴 새우젓, 광천김 대축제 추진위원회, 사단법인 한국연예예술인 총연합회, 사단법인 한국연예예술인 총연합회, 홍성지회와 함께합니다.